빠방하이. 애니 좀 봤다 싶은 사람은 공감하는 것. 분명 다른 애니인데 어디서 본 것 같단 말이지. 용자 애니만 해도 그렇습니다. 아주 평범하게 살던 주인공이 갑자기 영웅이 되고 어디서 힘을 얻었는지 악당들을 다 때려잡죠. 겁나게 맞다가 한 번쯤 쓰러져 주는 건 매너이고요.
빠퀴야 일어나.
이런 대사와 함께 가족 얼굴 한번 나오면 power up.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세상은 초딩들이 구합니다. 이제 무시하지 마시라고요. Anyway, 오늘은 많은 장르 중 일상 애니에 꼭 나오는 장면을 모아봤는데요. 가족 일상물, 학원 일상물 파트 2개로 소개할 테니 끝까지 봐주세요. 애니에 꼭 나오는 장면 모음 일상물편 시작하겠습니다. 짱구는 못말려, 아따맘마, 검정고무신 등 우리 어린 시절을 함께했던 가족 일상물, 평범한 일상을 보내는 장면이 대부분을 차지하죠. 주된 배경은 집, 자기들 입으로 아무리 못 산다 해도 마당은 기본, 2층 집도 많죠. 기영이네 집도 현재 시세로는 10억이 넘어가니 말 다 했습니다. 배경도 참 단순한데요. 집 외에는 유치원이나 학교, 놀이터, 완루프, 그림체도 단순한 게 특징이죠. 특이하게 가족 만화들은 대부분 2D에 선도 굵은 단순한 작화입니다. 캐릭터는 단순해도 배경은 엄청 정성 들여 그리는데요. 이거 보십시오. 보기만 해도 힐링. 특히 먹방 작화는 어느 애니건 간에 난리 납니다. 짱구는 못말려, 아따맘마, 검정고무신. 와우! 캐릭터를 이렇게 좀 그려보라고. 물론 이렇게 그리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일상물의 목적은 일상을 아름답게 표현하는 것. 그래서 캐릭터보다는 배경, 사물, 음식 등을 엄청 공들여서 그리는 거죠. 이제 한번 등장인물들을 살펴볼까요? 우선 필수 구성은 이렇습니다. 주인공, 엄마, 아빠, 형제, 그리고 반려동물은 필수. 특성도 대부분 비슷비슷한데요. 주인공이 메인 빌런일 가능성은 거의 100%. 큰 사건 사고가 없는 장르 특성상 주인공들이 직접 사건 사고를 만들고 다닙니다. 짱구, 진구, 정신이, 자두, 얘네만 없어도 세상이 평화로울 텐데. 다음은 엄마. 일상애니 속 엄마들은 짠순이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야 라면서 용돈 줄이는 에피소드라든가 라면서 마트 가는 에피소드를 넣을 수 있거든요.
이번 달 용돈은 없어요? 오늘 타임세일 가서 털어와야 해?
그리고
누군 쥐꼬리 월급으로 생활하기 쉬운 줄 알아요?
라고 말하는 장면은 필수. 그런데 아빠들이 죄다 대기업 다니고 연봉도 중산층 뺨치는 건 안 비밀. 지금 사람 약 올리냐? 거기에 메인 빌런인 주인공들도 잡아야 하니 먼치킨급의 파워를 자랑합니다. 물론 아빠들도 때려잡는 실세이죠. 이처럼 아빠는 집안 먹이사슬 최하위를 담당합니다. 철없는 아빠, 철든 아빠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는데요. 어떤 타입이건 간에 최약체인 건 확실하다는 것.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집 안에서나 밖에서나 불쌍한 모습을 많이 보이죠. 워낙 짠내나다 보니 작품에서 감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명언이랑 명장면을 싹쓸이 하는데요. 짱구 아빠의 명언이야 책으로 내도 될 정도이고요. 기영이네 아빠 명언, 사고뭉치로 유명한 호머 심슨조차도 명언 자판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반려동물들, 주로 집에서 브레인을 담당하죠. 사람 말을 알아듣는 건 기본, 가족 중에서 제일 똑똑합니다. 다만 제일 정상인 포지션이라 늘 당하는 게 특징이죠.
이렇게 등장인물 준비 끝! 하지만 이 가족들에겐 무시무시한 비밀이 있었으니 절대 나이를 먹지 않는다는 것. 짱구는 영원히 5살, 동동이는 영원히 14살. 얘네는 절대 나이를 먹지 않는데 우리만 나이를 먹고 있죠. 이걸 사자의 상 시공이라고 하는데요. 일상물의 원조격인 사자의 상 속 등장인물들 무려 69년부터 지금까지 방영 중입니다. 그런데 작중 시간은 1년도 흐르지 않았죠. 대부분의 일상물은 이 시공을 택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처음엔 삐삐 쓰던 짱구 아빠가 최신형 아이폰을 아무렇지 않게 들고 있는 매직이. 물론 옆 동네도 나이 먹지 않는 애들은 많죠. Anyway, 별 사건 사고 없는 평화로운 일상물. 적게는 몇백 회, 많게는 몇천 회까지 분량을 빼먹으려고 하니 소재나 장면들도 거의 돌려막기 수준입니다. 엄마가 가계부를 보다가 악 소리를 지른다? 그럼 바로 온 집안 절약 들어가고요. 엄마가 체중계를 보고 악 소리를 지른다? 그럼 바로 다이어트 돌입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모두 다 실패. 막판에 엉엉 울면서 폭식하면서 끝내주면 편안. 먹방 에피소드도 한 달에 한 번은 나와주는 게 국룰인데요. 아니 이런 귀한 음식은 누가 꼭 택배로 보내줘. 그렇게 아껴두면 뭐합니까? 결국 모두 빌런들이 순삭. 엄마가 소리 지르고 배경음 쫙 깔리면서 집 보여주면 마무리. 이외에도 빌런이 가출하는 장면, 엄마 아빠가 이혼한다고 싸우는 장면, 엄마 아플 때 처음엔 까불다가 막판에 집안일하면서 감동 주는 장면은 꼭 나옵니다. 뻔하긴 한데 듣기만 해도 힐링되네요. 우리 사는 일상이 다 그런 거 아닐까요? 일상애니의 양대산맥, 바로 학원 일상물. 여긴 주로 학교가 배경, 그 중에서도 고등학교가 주된 배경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수업 듣는 장면은 거의 나오질 않는다는 것. 공부하는 건 안 보여주고 쉬는 시간, 점심시간, 방과후만 주구장창 보여주는데요. 공부 얘기는 1도 안 하고 놀러가고 연애하고 난리나죠. 아니 저런 학교가 어딨냐고. 현실은 학원물이 아니라 판타지 수준입니다. 등장인물도 참 판타스틱하죠. 먼저 여주인공, 눈이 달린 사람이라면 누가 봐도 예쁜 주인공. 연예인 뺨치게 그려놓고 평범하다고 우깁니다. 아니 이 얼굴이 평범한 거 맞냐고요. 게다가 그냥 평범한 것도 아니고 인기도 없다고 하네요. 심지어 왕따인 경우도 부지기수라는 것. 그런데 우연찮게 학교의 모든 인기남이 주인공을 좋아하게 되죠. 물론 그중엔 잘생긴 남주도 있습니다. 얘는 공식적으로 잘생겼고 인기도 엄청 많은데요. 흠이 있다면 눈치가 비현실적이게 없다는 것. 이렇게 다들 좋아하면 알만도 한데 자기가 인기 있는 줄을 모릅니다. 너무 무리수 같다고요? 심한 것 같으면 여자공포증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트라우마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얘는 꼭 교실 맨 뒷자리 창가에 앉아 역시나 수업은 1도 안 듣고 창밖만 보는데요. 성적은 전교 1등인 기이한 사건. 농구도 잘해, 싸움도 잘해, 못하는 게 없죠. 이제 주인공 둘도 나왔겠다. 스토리를 진행해볼까요? 오늘은 개학날 여주 열애아분 지각쟁이입니다. 개꿈 꾸면서 신나게 자다가 시계 보고 하면서 소리 한번 질러주고요. 괜히 엄마한테 들치고 미친듯 달려가죠. 이때 입에는 꼭 토스트를 물어줘야 합니다. 늦었다 늦었어. 그렇게 미친듯 뛰어가다가 골목길에서 한번 부딪혀줘야죠.
야,
여기는 교실. 개학날답게 전학생 등장. 이게 무슨 우연인지 하필 아까 만난 그 남학생이네요. 세상 참 좁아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썸이 시작되죠. 물론 썸은 딱 3단계만 거치면 됩니다. 1단계 어쩌다 여주 구해주기. 얘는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건지 맨날 다니는 학교 계단에서 하면서 넘어지는데요. 그때 딱 나타나서 멋있게 구해주는 남주.
칠칠 맞긴.
대사 한 방이면 오케이. 길 가다가 넘어질 뻔해도 구해주고요. 뭘 주워주기도 하고요. 여주가 왕따일 경우에는 괴롭히면서 구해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벽치기, 머리 쓰다듬기 한 번 해주면 호감도 up. 2단계 너에게 이런 과거가? 완벽해 보이는 남주. 사실 슬픈 과거가 있었죠. 재벌집 아들인데 부모님이 꿈을 반대한다거나 엄마나 아빠 둘 중 한 분이 어디로 떠났다거나 이런 과거를 알게 된 여주는 이 스킬을 시전합니다.
너도 사실 괜찮은 녀석이었구나.
대충 넘어왔죠. 3단계 축제 가기. 드디어 사랑의 장인 축제가 열렸습니다. 둘이 사과사탕도 먹고 금붕어도 건지고 꽁냥꽁냥 장난 아닌데요. 밤이 되면 메인 스테이지. 이때 남주가 훅 들어오고 이때부터 대놓고 데이트가 시작되는데요. 놀이공원은 필수 코스. 몇 화 지나면 마의 고구마 구간이 시작됩니다. 풀어나갈 소재가 적다 보니 싸울 일을 막 만드는데요. 별것도 아닌 걸로 싸웠다가 다시 만났다가 무한 루프를 시작하죠. 그러다가 학년 끝나거나 졸업하면 하늘 비춰주면서 끝. 와! 웬만한 일상물 한 편 본 느낌이네요. 보다 보면 괜히 편안하면서 반갑기까지 한 클리셰들. 이번 영상 반응 좋으면 2탄 준비해보겠습니다. 마무리. 아직 충격표절 애니모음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이어서 봐주시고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 요크슈테리어.